차는 어디다 세워놨어요?
아, 저기, 저기요. 저기, 저기. 한 번씩 망각을 해요. 아, 내 차구나. <laughs> 내 차 아닌데.
어우, 씨.
아하하, 아이라인. 와봐요, 와봐요. 이게, 거기 있어봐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게 시동이 걸린 거예요.
어우, 씨.
<laughs>
외계인 기술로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이게 시동이 걸린 거예요.
오늘 어디 가시나요?
오늘 이제 저한테 지금 배우고 있는 그 셀러분들 그리고 플레이어분들 있는데 오늘 중간 점검하는 날이고, 그리고 사실 정말 one point들만 좀 알려줬는데 오늘은 스크린 경기를 통해서 좀 더 심화, 심화 버전?
음,
심화적으로 좀 파고 들어갈 거예요. 예를 들면 그 사람의 전체적인 틀에서 이 사람 오, 숏 게임 오, 이런 부분이 좀 부족했었네? 하는 것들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럼 경기를 진행하면서 그런 것들도 잘 풀어주고 그리고 중간 점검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게스트는 누구예요?
오늘은 요즘 제일 핫한 두 분이죠. 아유, 곽범 씨와 오킹 씨. <laughs>
어, 그 두 분 다 조회수 제일 잘 안 나온.
네. 그래서 좀 끌어당겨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근데 차 진짜, 와, 이게,
성공의 상징 아닌가요, 이거 아우디?
음, 일주일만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차 반납날이 코앞이기 때문에.
이 차의 좀 장점은 뭐가 있나요?
자, 저는 하이브리드는 되게 막 재미없을 줄 알았어요.
아, 그, 그 손맛이 없다.
네, 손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하이브리드인데 이 힘이 엄청나고 그 힘이 뭔가 부드러운 것 같이 있는 그런 느낌. 야, 이게 뭔가 단짠단짠의 그런 느낌?
이게 전기차죠?
하이브리드예요.
하이브리드.
네, 근데 지금은 전기차 모드.
오,
네, 지금 전기차 모드. 전기차 모드인데, 오, 이 약간 우주 위를, 물론, 물론 제가 우주선을 끌어보진 않았지만, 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뭔가 우주선을 끄는 듯한 느낌? 아, 장난 아니에요, 진짜.
그 아우디에서 연장 안 해주나요?
아, 진짜 나 진짜 열심히 타고 <laughs> 다녔어. 하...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장점이 또 있다면 트렁크가 엄청 넓어요. 이 골프 선수들 특 트렁크가 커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트렁크가 백 네 개가 실릴 정도로 엄청 크더라고요.
어, 오, 쉣.
어, 와, 난 그거 보고 아니 아니 이런 류, 제가 그 사실 차 진짜 몰라요. 근데 약간 뭐라고 했냐, 이렇게 되게 뭔가 스포츠적인 그런 느낌의 차인데 트렁크가 넓다?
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이해되세요?
예, 이해하겠습니다.
어. 차 잘 나가는 거, 이 부드러운 거 봐. 너무 괜찮거든요. 어, 브레이크 상당히 잘 밟히죠. 어때요? 지금 브레이크?
어우, 너무 스무스한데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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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지금 상당히 좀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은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막 밀리는 그런 느낌이나 이런 것도 좀 덜하고. 아, 하이브리드. 이제 그걸 한번 해볼게요. 이제 휘발유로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네, 휘발유로 한번 가보면 휘발유로 약간 갔는데 어때요? 이래도 뭔가 어?
어, 소음이 거의 없네.
네. 그러니까 이게 하이브리드인데 그 트랜지션 되는 그 과정에 되게 막 소음이 엄청나게 크거나 막 이런 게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제가 지금 이런 차를 처음 타봐서 이런 느낌이 드는 건지 아니면 원래 되게 다 좋은지 아, 사실 정확하게 판단은 못 하겠지만 너무 좋다.
어,
당장 아, 진짜, 진짜 그 차에 관심 단 일도 없는데 어, 아, 이 차 내 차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야.
이 정도면 솔직히 한 달 정도는 더 연장해서 줘도 되지 않나.
그럼 뭐합니까? 한 달인데.
다시 현대로 돌아가셔야죠. 소나타 십만 넘게 탄 이십만, 이십만 소나타.
네. 이십만. 자, 차 죽어가요.
이백 미터 앞에
아, 차 죽어가요.
그러면 이제 차 바꿀 때가 됐을 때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네.
벤츠 vs 아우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벤츠를 안 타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벤츠도 한번 기회를 줘야 되지 않나. 일주일 탈 기회를.
아, 근데 저는 그래도 얻어는 타봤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그 조수석이나 아니면 뒷자리나 이렇게 타봤을 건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제가 만약에 둘 중에 선택을 한다, 저는 솔직히 이 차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운전이 너무 편해요. 제가 장거리 너무 많이 다니잖아요.
음, 그죠.
지금 장거리도 몇 번 다녀오는데 운전을 하는 내내 피곤함이 좀 없더라고요.
어,
피곤함이 없고, 그리고 차체도 되게 낮아서 되게 안정감도 있고, 하이브리드인데 어? 하이브리드 맛도 좀 안 나고 어, 되게 힘도 좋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가 넓어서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너무 좋다. 봐봐, 이 트렁크가 봐봐요. 엄청 넓어요.
어, 엄청나게 났네.
장난 아니죠? 엄청 넓어요. 그래서 지금 이 백을 대각선으로 실어놨지만 이게 백이 위에 거 뭔가 재료감이 이런 되게 많이 실리더라고. 그래갖고 와, 아니 골프 하시는 분들 좀 제격이 아닌가, 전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야, 이 차를 산다면 이거 봐, 약간 이 후면도 되게 멋있지 않아요? 아, 나 진짜 약간 이쁜 것 같아요. 나 옛날에 토니 스타크 되게 좋아했거든요.
아, 그죠.
뭔지 알죠?
알죠.
토니 스타크 하면 뭐야?
아우디지.
아우디잖아. 아, not bad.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 저는 옛날에 이런 거 있잖아요. 이 뒤에가 이런 식으로 약간 둥그렇게 떨어지는 그걸 되게 좋아해요.
음.
이게 무슨 뭔지 모르겠어요. 그 이름이 있다더라고. 근데 이렇게 딱 떨어지는 이 모양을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아, 나 너무, 나 너무 좋아하나? 뭐 내 차처럼 얘기하냐? 내 차 아니고 이틀 뒤에 반납인데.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원서 카메라 살짝 봐주고 오면 이렇게 영차 하나, 둘, 셋, 영차. 이렇게. <laughs>
내가 확실히 그날 배운 뒤로 약간 슬라이스는 안 나.
네. 음, 이제 거리도 늘릴 거예요.
안 나는데
중요한. 음.
퍼팅이 캐디님이 계속 빵빵 터져.
네. 왜?
왜 그러냐면 two on three 빠따를 계속 하니까.
아, 형! 아, 퍼터 진짜 쉬운데.
아, 퍼터가 어떻게 쉬워. 아, 자, 오늘 한번 그럼 또 자랑할 거 하나, 이야기거리 하나, 이야기거리 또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어, 뭔데, 뭔데, 뭔데 또, 뭔데 또. 뭔데 또, 뭔데 또.
이야기거리.
이야기거리.
아, 저희 그, 저희 그, 예, 쇼츠가 잘 터지고 어떤 이 영차 타법이나 이 따기 타법이 이게 또 이슈를 만들면서 제가 또 각인을 하나 박아버렸습니다.
<laughs> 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가긴, 잠깐만. <laughs>
이야기거리를 또 만들어야 되잖아, 항상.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아, 그러니까 용서!
아, 이거는 그 오, 이, 이거는 그거예요.
네.
그 군도의 한 장면인데.
아, 군도의 한 장면.
예. 네.
야.
현재는 그 버튼을 하지 못하면 더블 할 것이야. 이 장면, 이 장면을 제가
어, 나 퍼터 스폰서가 없는데 잠깐만. 여기 어디예요? 이 회사 어딘가요?
어? 뭐야?
이 회사 어딘가요?
필요해?
에?
내 얘기해 줄 수 있어, 바로.
어, 진짜.
어.
나는 입 벌리는 거 하나 각인 한번 해달라고 해야겠는데?
이거? 진짜? 진짜 얘기하면 바로 해주실걸?
어, 진짜?
어.
아, 저는 퍼터 스폰이 없으니까.
여기, 여기 봐봐. 영차.
어,
영차.
<laughs> 영자.
이거를 받고 나서 근데 퍼팅을 너무 세게 하는 것 같아, 내가.
아, 근데 그럴 수 있어요.
이걸 보고 하니까 네. 이거를 응! 차로 해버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퍼터는 응, 아, 응, 하로 가야 되는데.
아, 응? 어, 응 하러 가야 되는데 이걸 아. 이거 다 새겨놨더니 이것만 보면 힘들어서 응!
네. 응, 차! <laughs> 야, 이제 대박이다. 와, 각인해주는 퍼터 대박이다.
하긴.
야, 너무 대박이다.
근데 사실 이 블레이드를 잘 못 쳐가지고.
네. 근데 나도 그래서 형 이랑 이딴 거 쓰고 있잖아.
어, 그러니까 아니 이거 이거 잘하더만 그때 같이 필드 나갔을 때.
어, 개 잘해요. 진짜 개 잘해요.
그걸 또 하나 사야 되나?
<laughs> 아, 브룸스틱으로?
어.
아, 형 브룸스틱 하면 내가 진짜 제대로 알려줄 수 있는데.
아니 이거는 이건 어떻게 치는 거예요? 이 외국 선수들도 많이 이거 이거예요?
그러니까 왼손 엄지 올린 다음에 이게 타겟이라고 생각하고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딱 한 다음에 오른손은 이렇게 잡는데 잡는 것보다는 이게 나아요.
이게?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받쳐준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 몸 전체로 약간 흔들흔들 하면서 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게 축이다 생각하고. 예. 이, 이 맛으로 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공이 세게 안 맞아. 그런 것들이 있더라.
아, 그것도 다 칠 줄 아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죠.
<laughs> 형님 근데 스크린 좀 쳐봤어요?
아, 저 스크린 한창 치다가 요즘은 이제 안 치는데 한창 쳤었죠.
네. 네네.
한창 칠 때 이제 스크린 무조건 이제 이 분
음. 네. 어.
칠 때가 있었죠.
칠 때가 있었다. 형 그러면 오늘은 내가 한 팔십 개 친단 마인드로 형 보고 형이 그죠?
맞아요, 맞아요.
한 팔십 개 칠 거 아니야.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 정도 치지 않을까?
그러니까.
한창 칠 때 아니 라이브로 어. 내가 라이브로 해서 일 언더 치던 것 있어.
아 진짜?
그냥 라이브 생으로 틀어놓고 일 언더.
어 진짜? 형이?
응, 지투어 놓고.
형이? 형이?
맞지 않아? 우리 지투어 놓고 치잖아.
형이?
그 영상이 있어.
형이?
어, 그냥 십팔 홀 그냥 다 열어놓고 일 언더.
형? 형이?
어. 아니, 내가 혼자 그냥 혼자 와서 핸드폰 거치하고 그냥 놓고 그냥 일 언더 친 영상이 있다니까.
형이? 아, 헉!
실제 영상이 아직도 있을 거야.
형이?
어. 있다니까. 있어요.
<laughs> 오케이. 그러면 형, 형, 오케이.
세리파.
이렇게 하자. 형. 그러면 오늘 어쨌든 형은 스크린을 치면서 지금까지 부족한 부분은 난 레슨을 해주려고 왔는데 그거랑 별개로 형이 나한테 핸디 열 점 받고 이기면
어.
오늘 그냥 싹 다 무료.
뭐 여기까지 불러놓고 돈 내게 하려고 그랬어, 그러면?
<laughs> 형이 지면 오늘 형이 다 내.
어. 여길?
<laughs>
이거 도둑놈 새끼네, 이거? <laughs> 아니, 추, 저희 여러분, 저 공태현 이 티비에 나오면서 저는 출연료를 받질 않고 있거든요.
네. 저도 레슨비를 주지 않고, 아, 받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저, 아, 맞네. 아, 맞네. 나 레, 나 레슨 받잖아.
어차피 퉁이야, 형. 그렇지. 형, 어차피 퉁이야.
그걸 생각 못해. 나 그냥 대결이라고만 생각했어.
아니야, 형.
중간에 그럼 레슨 해줄 거예요?
형, 두, 아니, 형 계속 할 거라니까, 레슨은.
계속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완전. 형, 두 시간이면 팔십만 원인데 괜찮아요?
아, 그럼 계산으로 하자고. 열 개 받고. 열 개 받고 내가 지면 다 계산할게.
<laughs> 아, 오케이.
일단 오킹도 온다며.
어, 어, 그치, 그치.
오킹 거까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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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고 만약에 내가 이기면 쿨하게 다 그냥 채 다 정리하고 인사, 끝인사 안 받고 그냥 갈 거야, 나 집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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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인정.
마지막 십팔 홀에 치는 거 봐서 정리하고 있다가 내가 이길 것 같다.
어, 어. 네. 이길 것 같다. 미리 매니저한테, 야, 가방 가져가.
그럼 어, 가져가.
이러고 이제. 어?
그리고 나 바로 갈 거야. 끝인사 없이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고. 해보자고, 해보자고.
연습은 좀 해도 되나요?
아, 가능합니다. 네.
연습장 어떻게?
내가 여자친구 틀어달라 할게. 이제. 안, 오케이. 한번 해봐.
아, 사실 뭐 필드에서 공태현이지 뭐. 스크린에서는 게임이잖아요.
요즘 쇼츠에 조회수 잘 나오고 계신데 좀 기분이 어떠세요?
제가 고민이 있거든요. 고민이 뭐냐면 코미디 채널 쇼츠는 잘 안 터져요. 제가 요즘 골프에서 터지고 있어가지고, 예.
그건 맞아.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사실 이쪽을 좀 주목적으로 둬야 되나 싶기도 하고. 예.
그건 맞아.
왜 이렇게 탔냐고 다들 물어봐가지고.
저요?
어.
네.
또 탔어요?
<laughs>
또 타면 안 되는데. 또 타면 안 되는데. 지금 이 조명도 없어서 거의 안 보일 텐데, 나.
아니, 형.
이빨만 보여요.
<laughs> 이빨이랑 모자. 이빨 모자. 형, 로그인해, 빨리.
어.
응.
아, 이거 오랜만에 한다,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하면 되잖아.
응.
너무 오래.
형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칠십칠만 원까지 개손인 거 정말 몰라? 인터넷 가전 렌탈 가입자수 독보적 일 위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최대 칠십칠만 원 싹 가능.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에 지원금까지 준다는데 안 할 이유가 없지. 인터넷 바꾸고 받은 돈은 방송통신위원회 경품 고시제에 의한 합법적인 지원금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 삼백육십오 일 내내 밤 열 시까지 언제든 상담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아정당 유튜브 구독만 해도 백만 원 상당의 최신형 휴대폰 증정 이벤트가 바로 참여 가능하니까 당장 가자고. 인터넷 정수기 알뜰폰은 아정당.
잠깐만.
지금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네. 지금.
뭐 빨리 로그인 좀 해요.
예.
우리 올해 우리 전지훈련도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해외 해외 훈련도 가야 될 거 아니에요, 형님?
예, 아, 집에 와이프한테도 다 얘기해놨어요.
예. 아 진짜?
예.
그러니까 해놔야 돼. 이게 왜냐면 우리가 이 골프라는 스포츠가 국내 치는 맛도 있지만 해외 가서 치는 맛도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형님. 맞잖아요.
맞습. 어, 안 쳐봤어요, 저는.
아 진짜?
저는 제주도에서 한번 쳐본 게 유일하게 비행기 타고 가서 쳐본 거고, 저는 어디 가서 쳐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 아, 아, 아 진짜?
예.
어, 형 태국, 필리핀 이런 데 가는 것도 진짜 괜찮거든요. 왜냐면 골프장 특, 와.
아. 저는 그 태국 같은 경우는 동남아 쪽은 저 믿고 계셔도 되는 게, 제가 그 예전에 그 신혼여행을 태국을 갔거든요.
네. 네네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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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태국으로?
예, 그 지금 살이 좀 붙었지만 그때는 육십 킬로그램 대 완전 말랐을 때, 어, 육십 킬로그램 대 그때 이제 갔는데, 예, 보통 이제 요트 같은 거 타면 팁 주고 내려야 되잖아요.
네. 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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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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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난 자연스럽게 내려도 팁을 안 줘도 사람들이, 태국 사람들이 그냥 아, 아 하고, 식당에서도 그랬어. 식당에서도 팁 안 줘도 그냥 밥 먹고 조용히 나가면 야, 현지인이구나 생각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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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สวัสดี ค่ะ 뜨까말라카 보팅카.
꽁꽁까 하고 나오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팁 걱정은 안 해도 돼요.
그 혹시 이제 이 방송을 보고 계실 형수님께 태국어로 한 말씀.
예. 예. 아, 까. <laughs> 밥 먹었습니까? <laughs> 자, 그러니까.
어, 근데 정확한 게 캅은 남자고 카가 여자거든.
어.
어, 그 정확하게 아시네.
그랬어? 어, 잠깐만.
<laughs>
뭐. 발 뺄라다. 공태현 따라 하려다.
형.
이거 전국에 여러 명이 병들게 해가지고.
어, 조졌는데?
좋네.
조진 것 같은데? 형 천천히 몸 풀어요, 천천히. 예. 저희 어차피 후딱후딱 치니까.
이를 너무 안, 안 깨무는 게 좀 보기 안 좋다. 너무 세게 치려는 게 보여서.
왜 이렇게 이쪽으로 가지?
너 오늘 머리 왜 이러냐?
거리만 보세요, 거리만.
자, 스크린과 연습장 특. 일반 아마추어분들이 어, 어떤 연습으로 스타트를 해야 샷감이 좋아지는지를 전혀 몰라요.
응.
근데 봐봐, 나는 연습을 하면 나도 그렇지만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스탠스를 좁혀서 일단 가볍게 타점 가운데 맞추려고만 노력해봐요. 근데 내가 이게 타점 가운데 맞추려고 풀스윙 하는 게 아니고 어때요? 두, 이런 식으로. 이해돼요?
그렇게.
볼의 줄기가 다르잖아. 이것부터 계속 하고 나서 풀스윙을 해야 되는데 형은 오자마자
맞아.
인정? 솔직히 맞아.
인정.
약간 공태현 이겨야 된다고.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어차피 못 이길 건데.
<laughs>
<laughs>
기다리십시오.
음, 내가 약간 이런 식으로 정타 맞추려는 노력부터 스타트를 해봐요, 형 진짜.
툭툭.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아, 이 형 진짜.
항상 믿잖아요.
어. 자, 정타, 정타. 스탠스 좁혀놨어.
좀 좁히고 좁히고.
타점만 생각해요. 정타, 정타 시작. 정타만. 그 정타에만 집중해요. 오케이, 정타에만.
정타가 아니었잖아요.
자, 정타. 스윙 더 줄여도 되니까.
네.
그렇게 연습을 할 때 스타트를 해야 되는 거야. 자, 정타. 어, 정타.
이것도 땡겼네.
정타. 지금 어디 맞았어요? 안쪽 맞았죠?
여기요?
네, 안쪽 맞았을 거예요.
안쪽이요? 뒤에서 던져야 되는데 못 던지고 있습니다.
아니, 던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던지는 건 나중에 풀스윙 때 하고, 맞추는 것만 하세요. 지금 갖다 맞추자.
네, 까불지 않겠습니다.
하나, 갖다 맞추자. 그렇지. 이런 식으로 뭔가 타점을 점차 점차 가운데 만들어 놓고, 그 상태에서, 그런 상황에서 서서히 스윙을 크게 나가야지, 오자마자, 씨, 공태현처럼 쳐야지.
네.
그렇게 해버리면 안 된다고. 지금 그 봐봐. 누가 봐도 이러니까 잘 몸 푸는 사람 같잖아.
지금 괜찮았어요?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서서히 몸을 풀어줘야지.
아, 이거 그럼 연습장 가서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 당연하죠, 형. 어, 가볍게 툭툭 쳐주면서, 어, 그, 봐봐, 이거 봐. 뭔가 좋아지잖아. 맞는 느낌이. 그러니까 이런 밸런스와 이런 상황에서 풀스윙이 연결이 돼야 되는 거지. 그냥 오자마자, 어?
그러니까.
이렇게 치면 안 된다고요, 아저씨. 예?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아, 진짜 태국, 진짜 태국말로 해줘야 되나?
항, 믿잖아요, 저는 항상.
그래, 봐봐, 얼마, 형, 어때? 솔직히 느낌.
어, 이대로 휘둘러서 맞추면 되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를 하고 나서 풀스윙 해야 된다고요. 아저씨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조금 이제 세게만 쳐봐요. 조금만 거기서 스냅만. 스냅만. 오케이, 스냅만. 스냅만. 오케이, 가보자고.
이게 긴장되는 건 있어, 확실히.
<laughs> 진짜.
이게 아니, 타임이 아니고 너 C, C, C 탈 T야?
<laughs>
이게 긴장이 되는 게 있다니까. 탈.
티발 C야?
이게 보고 있고 이러면.
<laughs> 아, 보고 있고 그러면? 아, 진짜 곽범이 긴장한대.
아,
아니, 또 형은 어차피 경기 들어가면 잘 치잖아요.
원래, 원래 경기용이에요, 제가.
경기용이요?
툭 쳤는데 괜찮네요, 이 정도면.
그죠? 세게 쳐볼래요? 이제?
세게 한번 쳐볼까요?
세게 한번 쳐봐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쨌든 봐봐. 세게 쳐도 가운데 어느 정도 맞아 나가잖아. 봐봐. 이런 연습을 하고 나서 세게 쳐야 세게 나온다고요.
거리 괜찮지 않아요?
어, 이 정도 생각, 형, 근데 생각보다 멀리 때리는데? <laughs> 형, 형, 잠깐만.
괜찮았죠?
형, 생각보다 멀리 때리네?
괜찮아요. 여기까지. 이것만 찍어요.
<laughs> 어, 형.
이백사십칠만 찍고. 이백사십칠, 이게 살살 친 거예요, 이거 저도.
오, 형, 근데 생각보다 잘 치는데?
풀로 친 건 아니니까. 야, 일 년치 사놔서 그래. 이거 나가면 안 돼.
아, 알려줘.
방송 나가면 안 돼.
아,
이거 나가면 안 돼. 이거 나가면 안 돼.
형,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그래서 누구를 좋아해?
누가 있나 또.
누가?
너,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어?
이민지님, 조이님, <laughs> 이지혜님, 우리, 아, 이지혜님을 했으니까?
근데 이, 의리가 있지. 계속 이지혜님을 했는데. 어, 목소리가 또 다른 분 들어오면 또 헷갈리니까. 볼도 다 많아. 볼도.
형, 브리지스톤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브리지스톤 있어?
있죠, 형님.
어? 어디?
어, 브리지스톤 약간 B, 알엑스 이거 되게 괜찮거든요.
어, 해야지, 그럼.
<laughs>
해야지, 브리지스톤. 컨시드 왜 일 점 오야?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어, 나 일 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프론트? 형, 뭐, 레드 안 가도 돼요?
응? 나 백으로 가야 돼, 원래.
레드로 안 가도 돼요?
거리 때문에.
아, 또 진짜 이 형. <laughs> 그냥 화, 화이트에서 해요, 화이트에서.
네, 화이트, 화이트.
오케이, 오케이.
네.
뭐.
일, 일반인이 붙는 거잖아.
예. 네. 그럼요.
공프로랑 붙었을 때 어떤 또 이제 그 패기가 나오냐.
응.
이런 걸, 이런 거를 보여주는 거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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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가봐.
막 그렇게 막, 야, 막 죽기 살기 이겨야겠다. 이런 것도 보기 싫어, 솔직히.
아, 너무 웃기네.
바로 시작이야?
바로 시작이지. 난 지금 몸도 안 풀었어요, 형.
나 그럼 골프장 루틴 좀 가져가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뭔데?
담배 하나 피고 와야 될 것 같아.
<laughs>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왜냐면 일 번 홀 그 근처 그 흡연장에서 한 대 펴야 돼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형, 그럼 나도 몸 좀 풀고 있을게, 옆에서.
응.
잠깐. 어, 부드럽게 이 정도만 쳐야겠다. 그 범이 형은 이 정도면 충분하거든. 레슨으로 숏 게임을 오늘 강화시킨 게 내가 최고의 목적이에요. 실제, 실제 이거는 리얼로. 형의 퍼터, 어프로치 이런 숏 게임 부분이 그때 라운드 갔을 때 너무 허접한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네, 맞습니다.
<laughs> 맞잖아요.
예.
솔직히.
솔직히 맞죠.
어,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 나는 이 개념을 좀 정착시켜주고 싶은 느낌?
제가 뭐, 아,
오늘 그게 메인이라고 보면 돼요. 진짜.
아, 이거 바로 찍고 오늘 저녁이라도 한번 나가야 되는데, 이거.
그게 맞긴 해요. 가볼게요. 잘 치세요.
급히 한번 잡아볼래?
<laughs> 오케이, 잘 치세요.
네, 구찌, 조금의 구찌는 허용되죠?
쌉 가능.
예, 알겠습니다.
네.
아씨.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자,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아, 뭐 공태현이잖아요. 왜 그래? 구찌를 넣으시던가요?
와, 이게 뭐야?
이번 프로님과 스윙할 차례입니다.
야, 이렇게 되면 아예 치고 싶은 마음이, 이게 치고 싶은 마음이 일 번 홀에서 사라졌는데? 어? 아니, 백티에 놓은 거야?
화이트예요. 형 지금 나랑 육십, 정확하게 오십 미터 차이 나요, 지금.
어?
네, 오십 미터 차이 나요.
아니, 화이트에다 놨어?
네네.
아니, 화이트에 놨어? 노코트 백티?
저 백티, 전 백티. 저 삼백팔십에서 친 거예요.
아, 백티에서 쳐요?
음.
아니, 멀리건 열두 개 줘야 될 것 같은데. 나도 사십 밀리미터.
오케이.
통일하게 쳐야지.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사람들 깜짝 놀라겠다.
놀랄 이유 많다, 진짜로.
이거 돌리기 되죠?
아, 가능하죠.
뭐 돌리기 안 된다 뭐 이런 거 아니죠?
<laughs> 아, 형. 퍼터 때도 돌려, 그냥.
아, 퍼터 때는 무조건 돌려요, 저는.
<laughs>
퍼터는 무조건 돌리고 치는 게 맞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Good shot! 오, 뭐야, 형. 형, 좋은데? 아, 저 볼줄기, 아, 너무 탐난다. 오, good shot! 형, 생각보다? 오, 잠깐만. 이거 약간, 약간 예상 밖인데? <laughs>
팔십이면 팔십. 딱 좋다. 붙겠다, 이거.
오케이.
붙여. 아예 붙여버려. 아예 붙여.
아, 잠깐만. 뭐야? 아, 뭔데? 와, 야, 뭔데? 뭐, 와, 뭔데? 야, 잠깐만. 아씨, 아씨, 아씨. 아, 잠깐만. 아, 형.
이게 힘 안 주고 그냥 채 힘으로만, 채 무게로만 가면 돼. 채 무게로.
아씨. 망했다. 야, 잠깐만. 진짜. 진짜 조졌다, 이거는. 이건 진짜 큰일 났다. 야, 열 점인데. 야, 망했다. 어, 야, 진짜 큰일 났는데? 농담이 아니고. 야, 좋은 것 같아, 이것도. 아, 일단 나이스.
아, 아, 컸네.
Apron.
속았네. 속았어. 아, 씨.